Incinerator, Incinerator. 요거 한번 해볼까? Infiltrator. 이거 그거지. 투명하는 애지. 투명. 야, 투명 재밌겠다. 나 뒤치기 잘해요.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오케이. 어우! 라일라! 여러분들 감상하세요. 10초 드릴게요. 10, 9, 8, 7, 6, 5, 4, 3, 2, 1. 모두의 시선이 한 곳으로 보이는 순간. 네. 힘데스. 매너 감사드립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라면 저는 영정 직전까지 갈 수 있어요. 알겠죠? 네, 시선 통일. 아, 못 봤어요? 못 봤으면은 제가 또 이 판 끝나고 매너 타임 또 제가 해드릴게. 아, 영정 직전이라고요? <laughs> 아니야, 이 정도로 영정을 먹이진 않을 거야. 아, 여러분 추천 감사합니다. 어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추천 눌러주셨네요. 감사합니다. Infiltrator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얘의 특수 능력은 아마 투명! 역시. 지금 아마 내가 투명 상태일 겁니다. 이게 특수 능력이 있어요, 기체마다. 얘는 투명이 특수 능력이고요. 좀 더 과감하게 가자고? 알겠어. 이렇게. 괜찮네요. 네, 이게 무료 게임입니다. 이 정도 퀄리티가 무료 게임이에요. 저는 이렇게 거대한 퀄리티, 엄청나게 초고quality 게임이 아니면은 소개를 해드리지 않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게임들이 지금 대기 순위에 들어와 있어요. Cloaking하는 기체입니다. 이번엔 cloaking하는 기체예요. 근데 체력이 무지하게 낮네요. 몸빵 조루 조심해야 됩니다. 근접 무기는 없나요? 근접 무기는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불을 뿜는 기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불 뿜는 기체 한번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첫 방이 중요하거든요. 여기 숨어있다가 자, 가자. 오익 오익 오익. 없나? 왜 아무도 없지? 뭐야? 아무도 없네요? 나 혼자 쫄아가지고 쫄보처럼 그러고 다녔네? 어디서 총이 날라오는데. 어디 보자. 아, Incinerator라는 놈이 불 뿜는 놈이라고? 알겠습니다. 이거 다음에 Infiltrator 한 다음에 Incinerator 한번 사볼게요. 그 정도 돈이 되나? 내 노트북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옵션 타협 좀 하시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3명 있는데 3마리 어딨냐? 아, 저기 있다.
Ability activated.
<laughs> <laughs> 이런 거지. 인필트레이터는 이렇게 게임하는 거예요. 얌시한 거 아닙니다. 저의 능력을 10분 활용해서 kill 먹었습니다. Nice. 이거 무료 게임입니다. 네, 무료 게임 맞아요, 여러분들. 회복해. 기다려. 어! 뭐하는 놈이지, 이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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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Nice, 좋아요. 경박웃음 지리네요. 제가 신나면 좀 이런 여가되지 않는 웃음이 나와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극혐하신다면은 제가 좀 여가해서 웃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게 더 극혐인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면 압니다. 여기 있구나. <laughs> 아, 이거 재밌네. 야, 이거 완전 나랑 딱 맞는 거잖아. 교활하고 얍실저리고. 아, 좋네 이거. 님이 잘하는 거예요? 적이 못하는 거예요? 제가 잘하기도 하고요, 적이 못하기도 하네요. 아, <laughs> 야, 이런 플레이 좋아. 나 이런 플레이 되게 좋아해요. 되게 얍시한 플레이 좋아합니다. 좋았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난 정면 승부는 안 돼. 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좋았어. 자, 8초, 7초, 7초 뒤에 네 뒷목을 따라가 주지. 2, 1. 없네? 어디 갔지? 방금 여기 있었는데? 어딨냐? 어딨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내 녀석을 찾아낼 것이다. <laughs> 무서울 거야! 아, 이럴수가. 아, 통하지 않았다니. 이럴수가! 아, 노노노노노노! 오케이, nice! 좋았어. 완벽한 탈출이었다. 그래, 이렇게 하는 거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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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나 죽기 직전이야. 오! 호! Human 아! Human verification이 뭐냐고요? 그거 자기가 로봇인지 사람인지 증명하라는 거니까요. 거기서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아, 인필트레이터 꿀잼. 기분이 매우 기모찌하네요. 이런 나의 인생 mechanic이다. 인생 mechanic. 좋았어. 이건 순전히 뒤치기용이잖아. 난 뒤치기를 위해 태어난 사람인데. 어디 보자. 뒤치기를 할 만한 녀석이 또 있나? 인생 로봇이에요. 인생 로봇. 저기 있구만. 뒤치기 하러 갑니다. 지금 뒤치기 하러 갑니다.
<laughs> 뭐야, 얘 왜 안 죽어? 얘 왜 안 죽어? 잠깐만, 야, 얘 왜 안 죽어? 뭐야 이거? 어? 얘 뭐지?
Overheated.
얘 뭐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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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도망가야지. 나 엄청 빠르거든. 너가 잡을 수 없거든. 속도의 한계를 보여줄게. 아! 따라오다니.
5 minutes remaining.
5초, 5초만 버텨. 5초만. 5초만 버티면은 역관광 보낼 수 있습니다. 역관광 시작.
Ability activated.
아, 뭐야. 아! 아, 아프다. 아, 저 부르조구나. 아! <laughs> 멍청해, 멍청해, 멍청해. 아, 이 로봇 정말 좋네요. 아, 너무 좋아. 저기 있구만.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디서 쏜지 모르겠지? <laughs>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좋았어. 아, 정말, 정말 보람차다. 아, 인생에 있어서 이렇게 보람찬 순간이 있었다니. 어? 응?
Ability activated.
<laughs> 좋았어. <laughs> 아, 좋다. 아, 좋아. 대도서관님인가요? 아닙니다. 목소리 비슷하다고 오해 많이 받는데, 그냥 목소리만 비슷한 거예요. 이게 마이크 때문에 목소리가 비슷해 보이는 거니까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예. 뭐야, 이거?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잠깐만. 저기요! 어! 아, 저기요! 죄송해요, 형님! 아. 뭐야, 이거? 형님은 개뿔. 목소리 좋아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제 목소리가 이래요.
Ability activated.
<laughs> 깜짝이야, 씨. 아이, 놀래라. 어쭈, 내가 보이나? 나 보이나 본데 도망가야겠다. 어! 야, 나 보이나 봐. 이럴 수가. 뭐야, 레이더야? 레이더 달았어? 잠깐만. 야, 개빡쳤다, 얘네. 야, 형님들 개빡쳤어요. 아! 한 놈은 잡고 간다. 아, 아쉽다. 아, 정말 아쉽다. 아, 상대방이 빡쳤나봐요. 나 잡으려고 3명이 달라붙었어. 깜짝이야. 명.
Ability
아이고, 저기도 있다.
너 임마 일로와. 투명 일로와. 투명 일로와. 자꾸 나 우리 팀을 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나이스! 좋았어! 아하! 마지막으로 내가 잡겠어! 형님 일로와요! 형님 일로와요! 아, 뭐야? 어디 갔어? 헛! 아, 아깝게. 아깝게. 아, 아쉽다. 아쉬워.
Mission success.
야, 이거 여러분들 진짜 제가 너무 이기는 것만 보여드리니까 또 지루하실 것 같은데 어떡하지? 좀 지는 모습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여자친구분 이쁘세요? 아, 네, 제 눈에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그래야 사귀는 거지, 그지? 아, 1등이네요! 아, 여러분들 또 제가, 야, 1등을 해버렸네. 이거 어떡하냐. CRT 리크루트를 살까? 인시네이터를 살까? 이거 불 뽑는 애라 그랬죠? 얘 사겠습니다. 이놈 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감상하세요! 모두의 시선이 하나로 모이는 순간! 엄지척! 어느 나라 게임인가요? 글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제가 척척 박사가 아니어서요. 이번에는 불 뽑는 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불 뽑는 놈이에요. 인시네이터. 응? 왜 안 사죠? 얘 불 뽑는 애 맞아요? 안 쏴지는데? 고장났나? 어! 깜짝이야. 뭐지? 어떻게 하면 나가는 거지? 왜, 뭐야? 무슨 조건에서 나간 거야, 그게? 와우. 오. 불 아닌데? 이거 불 아닌데? 이건 무슨 기체야? 아! 특수능력이다. 특수능력이네. 특수능력이네. 잘 봐요. 적을 만나면 써드리도록 하지요. 던지는 게 아니라 특수능력에 불 모양이 있네요. 으차. 오, 야, 이거 데미지 겁나 세네요. 어디서 쏘는 거야?
Ability activated.
아! 아, 방금 그거였어? 방금 뭐였지?
Ability activated.
방금 뭐였어, 이거?
Ability activated.
뭐지? 야. <laughs> 아니, 무슨 능력인지 모르겠네, 이거. 무슨 능력이지, 이거?
Ability activated.
아, 주변으로 불 뿜는 거구나. 아, 주변으로 이렇게, 그, 휘린드처럼. 여러분 옛날에 디아블로 생각나시죠? 휘린드처럼 불을 뿜는 거네요. 주변에 있는 놈들 다 터트리는 애들. 좋았어. 내가 킬딸 친다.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프다. 일로와. 가까이 와서 싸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 오네? 아팡! 아! 어허, 여기 계시는구만. 내려와봐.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무슨 능력이야? 어우, 쉣. 나의 능력을 나도 모르겠어. 나에게 숨겨진 잠재 능력 도대체 뭐지? 아, 이 기체 별로네 진짜. Cloaking이나 할까요? 뭐야, 어디서 쏜 거야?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에이, 아리송하단 말이지. 맞네요! 나이스! 야, 이거 완전 근접종이네! 완전 근접이네! 아, 자식아! 아, 데미지는 별로네요. 아, <laughs> 허무하다. 그만둘게요. 난 Incinerator를 그만두겠다! Infiltrator 해야지. 무쓸모네요. 아, 저거에 왜 9,000원이나 썼지? 누가 사라고 했나요, 저거? 나에겐 이렇게 얍시하게 사는 놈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안녕? 반가워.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laughs> 안녕, 난 뒤치기 전문가라고 해. 진짜 약오르겠다. 쌈박한 기체는 이 기체가 정말 쌈박하죠. 더티밤도 했었어요. 뿅! 그렇구만.
Ability activated.
숨소리도 내지마. 조용히 다녀. 가까이 가서 넌 죽었다. <laughs> 당황스러울 거야! 넌 내가 잡았다. 아! 어! 아, 러브샷. 아, 아깝네요. 아, 러브샷이네. 아쉽다. 저놈이 눈치가 빠르네. 아우, 우지가 군대에서 사랑받았겠어. 눈치코치가 되게 빨랐어요. 아우, 깜짝이야. 갑자기 바로 뒤도네. 야, 씨. 나는 정면으로 가면 안 돼. 돌아가야 돼, 항상. 됐다.
Ability activated.
Enemy sighted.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어디 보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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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나 딜러 없냐고요? 있는데 제가 잘 못 써가지고. 그럼 우리 탱커 한번 보여드릴까요? 탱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탱커 그레네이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여기 친구들이 너무 눈치가 빨라가지고 얍시하게 하는 플레이가 안되네요. 우직하게 가겠습니다. 우직하게 가겠습니다. 자, 딱 봐도 육중해 보이죠? 마치 여러분들의 몸무게처럼 육중해 보이네요.
Enemy sighted.
찾았다. 흑! 저기 있다. 쟤 죽겠는데?
Enemy sighted.
토르 같은 애지, 토르 같은 애. 이리 와. 아, 아깝다. 아, 이거 자폭인 것 같은데. 아, 이거 아쉽네. 아, 자폭이었던 것 같은데 2초 남기고 죽었어. 아, 아깝다. 아, 근데 우리 되게 치열하게 게임 싸우고 있구나. 내가 지금 놀고 있을 때가 아니네. 나 진짜 잘해야 되겠다. 내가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Infiltrator 가겠습니다. 진짜 열심히 해야 되겠다. 아, 우리 설렁설렁 하고 있었는데 지고 있었네. 어서와요. 스타투 BJ 아닙니다. 스타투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Ability activated.
안녕!
Overheating.
나이스, 좋았어. 친구 어디서 도망가고 그래? 어딜 도망가? 우리가 또 앞섰죠? 좋았어. 내가 1kill 해가지고 우리가 1점 앞섰네요. 마치 결승골을 넣은 것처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잠깐만요. 아, 아프다. 난 도망가야지. 도망이 나의 전문이니까. 그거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잠깐만요. 게임하고 있으니까 게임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Ability activated.
너 죽어! 너 죽어! 아! 하나는 죽이고 죽여야죠. 내가 죽더라도 한 놈은 죽이고 죽는다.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엄지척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오늘 추천이 69개네요. 굉장히 야한 추천수죠? 아, 당황스럽다. 나에게 이런 시련이 다가오다니. 야, 타이탄폴 아닙니다. 호큰이라고 무료 게임입니다. 네. 타이탄폴 같은 망게임하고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타이탄폴과는 다르다!
Enemy sighted.
오케이, 좋았어. 그래서 뒤로 돌아가야겠다. 굉장히 전략적인 움직임이 중요한 게임입니다.
Ability activated.
당황스러울 거야. 갑자기 두 명이지? 자식아! 어딜 꽁무리 쭉쭉 빼! 일로와. 나이스, 내꺼. 이거 내꺼, 이거 내꺼, 이거 내꺼. 얘는 왜 이러고 있냐? 형님 죄송해요! 형님! 형님!
1 minute remaining.
이게 진짜 딱 죽이고 딱 나오는 게 중요하네. 들어가는 타이밍하고 나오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봐야 되네요. 아, 이게 진짜 어렵다. 이 캐릭터가 진짜 쉽게 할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구나. 아, 참. 그래도 제일 할만하네요. 이름은 방제에 나와 있고요. Hawken HAWKEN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검색하시면 나와요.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으니까 나는 살짝 돌아가야겠다.
Ability activated.
좋았어. 왜 안 죽어?
Overheating.
왜 안 죽어? 잠깐만. 아, 아파! 아, 진짜, 씨. 아, 그지 같네. 아, 열받네. 아, <laughs> 나 진짜. 이게 무슨 게임이에요? 로봇 FPS 게임입니다. 네, Hawken 스팀 무료 게임이에요.
Situation critical. Next elimination decides
아, 우리 백수님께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mission success.
이겼네. 아유, 또 이겨버렸네. 아유, 어떡하냐 이거. 아, 내가 또 이겨버렸네. 한 점 차로. 아, 내가 진짜 져줄라 그랬는데 우리 눈치 없는 팀원들이. 아이고. 자, 어쨌거나 스팀 무료게임 오늘은 Hawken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반응도 되게 좋고요. 막 게임 너무 재밌어 보이네요 막 이러시는 분들 되게 많고, 아, 오늘 되게 반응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또 굉장히 뿌듯하네요. 하여튼 제가 지금까지 한 무료게임 중에 가장 좋은 평가를 내리고 싶습니다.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 레이싱 게임이 준비되어 있어요. 레이싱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다음 주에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스팀으로 게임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주 수요일에 봐요.